이 팀은 텐션이 떨어지네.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레킹볼 이렇게 하다가 이 위에서 푹 하고 떨어지는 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불 받아서 떨어지는 거, 탄력 받아서. 그거 어떻게 하는 거야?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하늘 위로 올라와서 시프트를 누르고 내려오면 돼? 컨트롤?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오버워치에서 컨트롤도 돼.
치유의 물결, 가동. 강화 중. 어디가 아프세요?
브리기테 하나. 디바 개피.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꾹꾹 까가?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거점을 차지합니다. 공격력 증폭.
여기 진짜 재웠어.
맥크리가 미쳐가지고 아무데나 섬광 쏘고 있어요.
제가 보살펴드리죠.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디바니 궁 쓰지마. 디바니 좀만 기다려.
의사가 필요한가요? 공격력 증가.
디바니 저 EMP 돌았어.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나이스. 그냥 EMP 없어도 되네. 브리기테 해킹.
제가 여기 있어요.
저 heal pack 없어요. 브리기테 heal pack 없어요.
어디가 아프세요?
노드 해킹. 아, 매트리스. 이 매트리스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의사가 필요한가요?
해킹, 트래킹, 트래킹. 아, 매트리스 상당히 좋았어요. 있어 보였어요. 아트라인 방글라데시. 디바 해킹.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치유의 물결, 가동.
야, 앞에 빵골라데시, 빵골라데시, 빵골라데시.
기다려봐.
어디가 아프세요?
어? 거점 지켜, 이 멍청이.
의사가 필요한가요? 강화 중. 영웅은 죽지 않아요. 제가 왔어요.
시스템 정상 궁극기 충전 중이야.
전투는 계속됩니다.
와, 위도우 뭐야.
말끔히 치료해드려요.
우리 겐지 개불쌍해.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거리를 벌리는 게 좋을걸?
제가 보살펴드리죠.
네, 빼야 될 것 같은데?
메카 가동.
네, EMP 금방 먹을게요.
발키리 슈트 가동. 제가 곁에 있어요.
위치 변환기.
치유의 물결 가동.
디바, 무조건 디바 해킹이에요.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겐지.
곧 치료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아, 너무 죽는데, 우리?
다시 가볼까? 궁극기를 충전하는 중.
제가 필요한 곳으로 가야 합니다.
EMP 돕니다. 디바형. 디바님 타임. 못 도망가게 해줄게, 애들.
의사가 필요한가요?
와, 오, 브리기트 그거 했을 때 개사기네. 디바님 잠시만, 30초만.
비성사가
30초, 15초만.
어디가 아프세요?
궁극기 준비 완료.
곧 치료.
EMP 완료, EMP 완료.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디바형, 디바형 가자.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아직
미안해, 디바님.
야, 우리 궁 존나 많은데.
아, 현대의학은 참 놀라워요.
곧 올게.
제가 왔어요.
위치 변환 완료.
1라운드
EMP 발동.
점수 0대 1.
크게 뜨고 잘 보라고.
디바를 실제로 보다니. 와우! 사인 좀 해줄래?
나도 사인해주면 새 앨범 최고예요.
제가 곁에 있어요.
몰라, 나 항상 1이야. 이제 날
강화 중.
5, 4, 3,
경쟁이한테 한 개씩 주던데.
1. 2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무기 시스템 컨트롤.
대저 새끼야.
공격력 증폭.
디바 잘가.
본때를 보여주세요.
파라, 파라 일미, 파라 일미. 고마워요. 아나 개피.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개 같은 아나.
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
이거 아나 잘 바꾼다. 우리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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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공격력을 깨끗이 나았어요.
야, 딜러가 씨발 힐러한테 쫄은 거야 지금?
강화 중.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그런 말 하면 안 돼. 트래커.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죽여줄게. 로독 잡아, 로독. 로독 그래 없어.
제가 보살펴드리죠.
우리 이세 잡아 이제. 아나, 아나, 아나 어디 아나.
공격력을 올려. 어디가 아프세요?
거점 점령 중. 걱정 마.
계속 밀어붙여요. 점령 중입니다.
궁극기 충전 중이야.
강화 중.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들어오지 마, 이 새끼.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너 딜러다, 이 새끼. 아, 아나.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파라이미.
영웅은 죽지 않아요.
한 대만 쓸어. 아, 민지야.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이것도 너가.
왜 죽어버려, 진짜.
제가 왔어요.
궁극기 충전 중이야.
전투는 계속됩니다.
지금 파라 좀 잡고 상대 파라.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아나 딜러너다 지금 미친 새끼.
다시 싸우겠습니다.
누가 치료 좀.
제가 보살펴드리죠.
파라 에비.
궁극기 충전 중이야.
파라 한 대. 파라 컷?
강화.
아, 왔어.
메르시 어딨어?
현대의학의 힘이란.
아, 저 미친 하나 딜 존나게 넣네. 야.
2층에 부활 가능해? 저공 오는데.
어디가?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우리 디바 망하겠다.
시스템 정상 작동 중 이상 없을까?
공격력 증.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2라운드 승리.
이겼다.
점수 1대 1.
신나게 달려보자고.
시스템 정상. 디바 출격 준비 완료. 이거 초보자 모드? 좋았어. 이제부턴 진지 모드.
5, 4, 3, 2, 1. 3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모프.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모두 모여.
뒤에
총알 하나 쏘지
트랙 에피.
공격. 치유의 물결 가동.
파라 에피, 파라 에피.
전방 후방 공격 전환.
점령 중입니다.
제가 곁에 있어요.
완료. 여기로 모여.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생명력 쭉쭉 올려주지.
더 강해졌습니다.
이 정도는 돼야지.
루시우 좀 도와주실 분?
치료 중이에요.
파라 한 대. 여기 파라 존나 못. 파라 한 대.
강화 중.
파라 개피. 파라 또 개피. 아, 이거 존나.
의사가 필요한가요?
파라 한 대.
공격 기다려봐.
파라 또 한 대.
시스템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메르시 올라?
이것도 너프해.
깨끗이 나았어요.
간다. 반가워.
뭉쳐요.
우리 루시 어디 있어?
의사가 필요한가요?
지원 감사드립니다.
루시우 좀 도와주실 분?
제가 보살펴드리죠.
파라 한 대.
영웅은 죽지 않아요. 제가 함께합니다.
메르시 아나 개피인데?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영웅님, 일어나세요.
승리. 최고의 플레이.
난데? 나라고요.